애가 어, 좀 예쁜 편에 속했어요. 사람들마다 아, 참 예쁘다 뭐 이런 얘기를 참 많이 들었거든요. 그런 것들이 어, 좀 이렇게 어, 계속 인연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연예계 쪽으로 발을 들여놓은 게 아닌가.
제가 막내고 고삼이라 믿기기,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고삼이라 오늘은 네, 학교를 갑니다. 안녕하세요, 손동운입니다. 제가 이번에 부를 노래는 하이리즈의 For Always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준비한 것들을 차분히 선보이는 동운.
형, 근데 저 한 곡만 더 해도 될까요? 아, 저 피아노 치면서 일주일 동안 연습한 게 있는데 그거 딱 한 번만 해볼게요. 제가 잘할 수 있어요.
어렵게 얻은 기회를 포기하지 않으려 최선을 다해보는데.
뒤돌아서 또 생각을 하니까 아직 좀 많이 부족한 점도 많고 그래서 좀 부담도 많이 되고 네, 좀 떨리기도 하고 실망하지 않을 수 있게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해서 꼭 잘 했으면 좋겠어요.
동운아, 아무쪼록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가수가 되기 위한 너희들의 꿈을 하나씩 이어나가기 바란다.
거울 속 내 모습보다
노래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내가 다른 사람 같아. 나도 모르는 모습을 만들어 그 안에 난 누구일까? 나 아닌 것에 맞추려다 서서히 잃어가는 것 같아. 뭐가 진짜 나인지
내가 그거였잖아요. 우리끼리 그냥 하고 싶다.
개혁파.
네. 근데 그러면서 좀 뭐라 그러지? 좀 꽤 시간이 좀 걸리고 뭐 진전이 안 되니까 약간 그래가지고 이제 아 이거 나 때문에 지금 너무 약간 큰 일을 너무 많이
벌려놓은 거
네, 벌려놓은 것 같다. 이거 큰일 났다.
Alchemist 그 모든 게 나니까 우린 돌아오니까 우린 돌아오니까.
There is no alchemist. 그 모든 게 나니까 우린 돌아오니까.
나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빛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멋지게 살아주세요. 그러면 저희도 더 멋있게 돌아올게요.
오늘은 비겠지. 어젯밤에 진 달이 오늘도 뜨겠지. 그 모든 게 나니까 우린 돌아올 거야.
사실은 진짜 겁, 겁이 많아요. 저 겁쟁이에요. 근데도 제가 그냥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믿어주고 응원해주고 애정 어린 눈빛으로 날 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것 덕분에 버틸 수 있고 저는 그것 때문에 뭐든 될 수 있는 사람이에요.
고마워. Happy birthday to me.